쌍화차가 진건강원 유정원님 어제 함께 했는데 어, 저한테 이렇게 한 포를 보내주셔서 먹고 있는데요. 임금님이 잠자리에 드실 때 드신다는 거네요.
아, 이게요?
네, 효능이 좋습니다.
이야.
어, 그 사람들이 세 가지 최대 관심사가 있는데 건강에 좋다 하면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남자들한테는 정력에 좋다 하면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또 하나, 예뻐진다, 건강해진다 어, 하면 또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세 가지에 초점을 맞추고 대화하고 살아가고 비즈니스 모델 만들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우리 이규용 회장님은 제가 예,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상남자예요. 굵어요, 선이.
음.
네, 확실합니다. 예스도 확실하시고 어, 그 쭉 지켜봤는데 그 현재 운수업을 하고 계시거든요. 아버님 대를 이어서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때는 대천에서 청소년 수련관 네, 입문하셔서 거기서 청소년 교육을 해보시려고 열심히 승마도 하시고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열심히 응원의 박수 보내드리는데 나중에는 보따리 싸가지고 대전에 올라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내가 <laughs> 실망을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한때는 아까 정치 입문하려고 도전하셨는데 에, 시대를 잘못 만나서 어, 성공을 못했다라고 했는데 옆에 친구가 어, 시대를 잘못 만난 게 아니라 시대를 잘 만난 거 아니냐라고 <laughs> 말씀하시길래 역시 그렇구나, 반전이 있는 거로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윤영민님 대전개발위원회 청년 분과에서 만나뵀는데 청년 분과가 청장년 분과로 바뀌었습니다. 그만큼 저희들이 이제 세월이 많이 흘렀다는 것이죠. 어, 밤잠 설치면서 쌍화차 다리고 귤, 이게 제주산입니다.
아, 직접 공수하신 건가요?
손으로, 아니 저 정다은님이라고 우리 예, 톡방에 같이 있는데 예, 정다은님이 하나 보내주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정다은님.
정다은님. 예, 제주 가면 꼭 어, 찾아뵐 분이 정다은님입니다.
정다은님.
예, 여기 대전 분이신데 어떻게 살다 보니까 제주로 가셨어요. 어, 그래서 제주에서 뭐 세미나 같은 거 주최하고 여행하고 관계된 교육 여행 이렇게 특화 만들어서 하고 있고요. 음.
아, 교육여행 좋지요.
네, 제가 이제 많이 말하는데 우리 어, 조 이규용 회장님이 또 덕담 한 말씀 해주실 거예요. 저에 대한 뭐 평가도 한번 해주시고요. 늘 지켜보시고 과묵하신 편이거든요. 말을 잘 안 하세요. 필요할 때만 하시는데 그게 그냥 촌철살인 것 같습니다. 빵 맞습니다. 네, 네,
말을 못하니까 안 하는 거고요. 귤은 상당히 맛있습니다. 앞으로 제주도에 정다은님 귤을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맛있죠? 음.
음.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우리 윤치영 박사님을 뵌 지가 어느덧 뭐 한 십몇 년 된 것 같으네요.
음.
정확한 이십 년 가까이 됐죠.
이십 년은 아직 안 됐나요? 가까이 됐어요.
이십 년 가까이요.
음.
근데 평소에 굉장히 존경하시는 분이고, 제가 여자를 태어났으면 굉장히 사랑하고 싶은 아주 멋진 남자로 제가 평소에 항상 존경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대전 시내 이 소통에 대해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 보면은 늘 자, 대단하시다는 항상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대단하다는 뜻은 대가리가 단단하다는 뜻입니까?
아, 그렇습니까?
아직 그렇군요.
아, 그것이 단단한 것은 항상 뭐 머리가 단단해도 좋지만 또 다른 데 단단하게 마음이 단단하면 더 좋겠죠.
<laughs>
예.
네네, 네, 네,
아마도 뭐 마음 단단하고 치면 뭐 윤치영 박사님 이상 가시는 분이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 음,
평소 제가 뭐 존경도 하지만 가장 사랑하시는 분 중에 한 분.
아,
연배만 저랑 같았으면 저랑 술자리 굉장히 많았을 텐데, 아, 그것이 조금 아쉽다는 건 아쉽거든요.
음, 아, 네네.
자주 불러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음주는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옥까지는 안 가실 겁니까?
아우, 좋죠. 예.
<laughs>
음주 가무 좋습니다.
어, 내가 이번에 잘한 일 중에 하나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잘한 일 중에 하나가 문단에 데뷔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 그 나이에 무슨 문단?
아유, 그래요?
어, 하실지 모르겠지만 도전하는 삶이 에, 좀 이렇게, 어, 긴장하게 되고 또 기대하게 되고 또 울렁울렁 울렁한 그 울렁 울렁 울렁대는 그런 그 설레임이 있기 때문에 도전을 한 것이고 시로 등단, 등단했습니다. 그래서 신인문학상을 이번에 받았거든요.
어휴.
음. 박수 안 치시나요?
박수! 날래 날래 뛰라고 해야 뭐.
네.
박수 못 자고 지금 아버지 가는 일이 한두 명이 아니야.
네. 네. 그래서 교제가 되면 시, 다 시인들이거든요. 외로울 때 또 울적할 때 나도 모르게 시가 막 써지고 음. 그러거든요. 그래서 시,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고 하면 같이 가-, 갔으면 좋겠다. 등단하는 방법을 제가 알거든요. 이서령님이라고 대전분인데 선진문학회 회장을 제가 잘 알고 있어서 그분이 막걸리를 좋아합니다. 여성인데요. 막걸리 들으면서 밤, 밤 세 시에 톡이 땡 카톡하고 와요. 밤 세 시에 작업하다가 뭐 저한테 필요한 거 있으면 톡이 오더라고요. 뭐 그런 분입니다. 예, 우리 윤영민님, 어, 아이티 쪽에서 일을 하시고 계시다고 하는데 실은 궁금해요. 음, 한 말씀 해주시죠. 하신 일과 앞으로 비전.
어, <clears throat> 아, 저는 구미, 경북 구미에서 어, 직장 생활을 했고, 음, 거기서 사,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경북 구미가 이제 보면 디스플레이 산업단지입니다.
아, 네. 음.
특화되어 있는.
아, 네네.
그래서 이제 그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그 휴대폰, 그다음에 테레, 티비, 그다음에 컴퓨터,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글라스, 글라스를 생산하는 업체의 소모성 자재를 수입도 해오고 그다음에 개발도 하고 그리고 국내에서 소싱을 해서 그것을 그러한 분야의 산업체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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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대전에 올라오게 된 계기는 이제 이 가족들하고 같이 살기 위해서 그 자제들이 이제 요 근처에 다 취업, 취업을 하고 공부를 하기 때문에 올라왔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비전은 이제 뭐 우리나라 디스플레이 산업이 이제 보면은 이제 동남아로 많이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거 한데, 앞으로의 비전은 그 반도체라든가 아니면은 그 아이오티라 그래가지고 사물 인터넷, 예, 그쪽으로 산업이 가고 있는데 저희들도 그쪽 방향으로 같이 자재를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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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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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신진 어, 갑부들이 있어요. 보면 이십 대입니다. 아이티 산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소위 그 굴뚝이 없는 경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이제 굴뚝 경제는 이미 이제 제조업들은 거하고 새로운 아이티 플랫폼 기업이 뜨고 있다는 시대 트렌드에 맞춰서 하고 계시니 정말, 어, 훌륭하십니다. 네, 계속 승승장구하시길 빌어마지 않고요. 우리 이규용 회장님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또 승마를 타러 대천 내려갈 일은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계획이 방송용이 있고 개인용이 있더라고요.
네, <laughs> 개인적인 방송 멘트를 해주시죠.
<laughs> 예. 방송용 살다 보니까 나이가 작은 나이가 아니게 되더라고요.
네네네. 저는 한, 한 말씀만 드릴게요. 나이가 작은 나이가 아니라고 하면 화가 나요. 저런 걸 죽으란 말입니까? 저는 이제 목표가 어, 저, 어, 연세대 명예교수 김형섭 교수를 존경하거든요.
네.
이제 백삼 세가 되시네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분 티비 활동하고 방송 활동하고 글 쓰시고 하는데 백삼 세신데 거기에 비하면 반토막도 안 되시는 분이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렇게 하셨는데, 네, 그렇게 이제 제가 네, 그렇게 하고요.
살다 보니 하여튼 예.
죄송합니다. <laughs> 말을 끊어서 이제 화술 박사가 참 별일을 다 하네요. 자, 말씀해 주시죠.
예, 화술 박사가 말을 끊으시네 또. 예.
<laughs>
어찌 됐든 살다 보니 작은 나이는 아닌 나이가 됐더라고요.
아니죠. 네네.
그래서 살아봤더니 또 그것도 많이 살았냐? 반밖에 못 살았더라고요, 본인. 제가 보기에. 앞으로 반을 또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을 해봤을 때 여태까지는 이제 나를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뭐 흔히 사람들 얘기하듯이 머물게 살아보고 이웃을 위해 살아보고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것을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떻게 살아볼까 그 고민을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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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예, 그것을 딱 이제 인생의 고비가 이제는 반을 딱 왔는데 정점 왔는데 그 나머지 반을 갖다가 어떻게 단순하면서도 아름답게 내 인생을 펼쳐나갈 것인지, 저는 그래서 인생을 퍼즐이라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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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여태까지 반 정도의 퍼즐을 갖고 나머지 반을 어떻게 또 채색을 해서 퍼즐을 맞출지 그 생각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
퍼즐. 음, 음. 음. 세상을 살다 보면 이 타이밍이라는 게 있거든요.
어, 그렇죠. 예.
네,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데 다 때가 있습니다.
어, 그렇죠. 예, 예.
때가 온 듯합니다.
아,
제가 하나만 좀 말씀드리고자 하면, 제 하는 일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면, 저는 스피치 강의를 외부로 나가서 출강도 하고 또 아카데미 내에서 자체 프로그램 개발해서 운영하기도 하는데, 수요일 날 저녁에는 그냥 스피치 강좌, 토요일 날 오전에도 스피치 강좌, 그리고 오늘도 개인 코칭이 줄줄이 쫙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나를 세워서 세상에 알리는 명사 과정이 월요반에 있는데 십삼 주 과정입니다. 근데 그, 그 모토가 뭐냐면 I'm I, I'm you, I'm world입니다. 나를 다시 한번 정립하고 나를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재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정립하고 다시 다듬고 세워서 I'm you, 나는 너다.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그 공감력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I'm you, 당신과 일체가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인데, 요즘 흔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수요자 중심, 교육, 어, 피교육자 중심, 고객이 왕이다라고 하는데, 실, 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거 하나만 잘 풀어가면 세상 대박 나는 거거든요. 나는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거든요.
그렇죠.
그냥 일체화, 부부 동심 일체란 말이 있듯이 하나가 되는 I'm you, 이게 공감력이고 소통력이거든요. 그 다음에 I'm world. 그래서 나를 세워서 명사로서 세상에 빛이 되고 또 방향을 제시해주는 그런 과정이 이제 명사 과정이라고 있어요.
예.
근데 이번에 십일 기 모집인데 여성들이 그냥 바글바글해요.
예.
남성들이 없어요. 그래서 두 분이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가지고요. 오늘 이 자리 초대한 건 그것 때문에 한 것이 아니라 마침 계좌가 돼서 소개를 해드린 거고, 기회가 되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한 거죠.
예. 아유, 그럼. 감사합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책을 드리려고 하는데 다 신작입니다. 작년도에 나온.
책까지, 책까지 주시나요?
네, 책을 드려야죠. 그래야 꼼짝 못하죠. 책을 사인해 드려요.
야, 사인까지.
사랑의, 사랑의 기술 연애하듯 살아라. 거침없이 말하는 잡담력을 키워라. 네. 아우 먼저 동생 먼저. 누가 아우고 누가 동생이에요?
아유, 먼저 하셔야지.
형이에요? 어, 형이세요?
아우, 먼저 해야지.
아우, <laughs> 책을 고르시죠. 이건 예, 사랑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정서적인 사랑, 정신적 사랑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 다음에 육체적 사랑, 그 다음에 친밀적 사랑이 있습니다. 세 가지로 됐습니다.
좋아하는 건
친밀감이 있어야 사랑이 이렇게 꽃이 피는 거거든요. 같이 골프 치고, 같이 여행하고, 같이 맛있는 음식 나누고, 영화 구경하고, 친밀감을 누려라. 그래서 쓴 책이 요거고요. 요거는 이제 거침없이 말하는 법. 어떤 거 선택하시겠습니까?
어, 제가 먼저 선택해야
네, 선택을 하시라고 지금.
선택기를
뭐 순서대로 이쪽에 있으니까.
아, 아, 거침없이.
축하합니다.
네. 사랑의 자를 써드렸습니다. 이 사랑, 마음을 가운데 마음 심자, 마음을 주고받는 것이 사랑이라 하는데, 이규용 대표님, 사랑으로 세상을 뜨겁게 달구어 주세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윤치영 대표님.
감사합니다.
어, 정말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분이고요. 그리고 자주 못 만나, 못 만난 게 제 탓이죠. 네. 그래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에는 토끼처럼 팔딱팔딱 자주 만나고 <laughs> 뛰어다니고 거래가 되는 그런 관계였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어, 실은 관심을 서로 가져야 되는데 아직은 우리가 두 달에 한 번씩 만나다 보니까 좀 소원해진 게 아닌가 싶어서, 어, 개, 계좌가 되면, 어, 십, 어, 일월 구일 날 개강입니다. 월요일 한 십삼 주만 투자해 주시면 인맥도 나쁘지 않고요. 어, 또 나를 한번 성찰해보는, 어, 그래서, 어, 새롭게 제이 인생을 좀 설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보고요. 우리 윤영민님은 또, 어, 저하고, 어, 같은, 어, 윤씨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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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이티를 하고 계셔서, 어, 하시는 일이 잘 되길 바라면서 만인들을 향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덕담 한 말씀을 끝으로 인터뷰를 정리할까 합니다.
아, 최고죠. 요새 대한민국의 최고죠.
네, 우리 윤 대표님하고 이 대표님 순서대로 좀 덕담을 좀 해주시죠.
덕담.
네.
그 덕담을 할 만한 자격은 안 되는데 그래도 하라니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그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인생이 길이 향배가 정해진다 그러는데, 어찌됐건 제가 대전에 와서 우리 친구를 만났고, 만남으로 인해서 또 우리 윤치영 박사님을 만났고, 그렇게 좋은 인연이 돼서 앞으로는 어, 여기 써주신 대로 만사 형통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노력을 하고 또 앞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제 남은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옆에서 지켜보면서 끊임없이 응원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상남자 이규용 회장님, 저기 보시고 하세요.
아, 예, 저기요. 네. 반갑습니다.
내년이 마침 계묘년 토끼띠라고 합니다.
네네.
토끼가 이 아래로는 뛰어가지 못합니다.
약삭빠르고. 아, 그렇습니까?
토끼 몸.
나 처음 봐요.
위로는 아주 잘 뜁니다. 그래서 토끼가 뒷다리가 아주 튼튼합니다.
네네. 음,
최근에 몇 년 동안 코로나다 뭐다 해서 굉장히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최근에 또 금리도 상승되는 때문에 뭐 경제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음,
내년까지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토끼가 됐으니까 이제는 뒷다리 힘 탁 주시고 뛰는 한 해가 되기를, 아주 성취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음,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깨달음을 주는 한 말씀이셨습니다. 자, 잠깐만 가져가세요. 제가 한 권 더 드릴 게 있어요. 책을.
사랑의 기술, 연애하듯 살아라. 요 책 받았습니다.
거침없이 말하면 잡담력을 키워라.
자, 오십, 오십칠 쪽을 한번 보실까요? 오십칠 쪽.
오십칠 조.
오십칠 쪽. 오십칠, 오십칠 쪽, 여기 윤치영.
윤치영 시인입니다. 예, 예.
어, 이번에, 에, 뭐, 신인문학상 받으면서 다섯 편의 시를 여기다 올렸습니다.
예, 예.
물론 백여 편의 시를 가지고 있는데, 시가, 어, 시답지 않을지 몰라도 시는 그냥 마음을 쓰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죠.
그래서 너무 겁먹지 않고 그냥 쉽게 써, 써 댔습니다.
마음을 쓰는 거죠.
앞으로 많이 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도전한 거 잘했다 싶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가 도전할 일이 하나 있는데 삼월 칠일 날 화요일 말, 화요일 강의가 있더라고요. 화요일 강의인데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두 시간씩입니다. 십 회 강의더라고요. 시니어 모델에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오.
십 회. 그래서 이제 거기서 모델 수업을 받고 또 모델도 한번 해보고, 어, 요즘 시니어 모델들이 요즘 인기잖아요.
인기고 많이 하죠.
이은우님 아시나요? 시의원 하셨, 구의원 하셨던 중구에서 이은우님. 어, 이상호, 이상민 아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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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laughs> 네네. 그분이 시니어 모델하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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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시니어 모델에 도전을 해볼 계획이고요. 그리고 또 더 나가면 이제 세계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도 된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어제 한승희 님이 이걸 하고 계세요. 메이크업 하시는 분인데 눈썹을 그렸습니다. 어제. 시니어 모델 하려고요.
잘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계제가 되면 한번 해, 같이 해보셨으면 어떨까. 이번에 도전하려고 하거든요.
뭐를요?
시니어 모델 수업.
어, 시니어 모델?
네. 네.
그 정도 안 돼갖고 저희는. <laughs>
아니, 그냥 재미로 한번 하는 거죠. 재미로.
재미로요?
어, 네, 거기에, 어, 혹시 이제 기회가 되시면 거기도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고, 제가 두 개나 추천해 드렸네요.
재미.
명사과정하고, 그 다음에 시니어 모델하고 추천해 드렸습니다. 자, 이거, 이걸 들으셨는데요. 네. 이 책을 들고 한 말씀 해주시죠. 왜 이 책을 고르셨는지 한 말씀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거침없이 말하려면 잡담력을 키워라는 책을 들으셨는데요.
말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네.
주제를 설정을 하는 게 상대방을 처음, 처음 만났을 때 어떤 걸 주제를 설정하느냐 보다는 그 심각한 것보다는 그런 잡담력을 해가지고 친화력을 키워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이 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네. 탁월한 선택하셨습니다. 사랑의 기술 연애하듯 살아라.
저는 사랑의 기술 연애하듯 살아라.
네.
저는 이 책이 갖고 싶었습니다. 마침 그런데 친구가 이 책을 선택하길래 속으로 아주 좋아했습니다. <laughs> 제가 늘 사람들한테 얘기하기를 뭐 일을 해도 연애하듯이 하고 이런 것을 연애하는 감정으로 살아 얘기를 자주 하거든요.
음.
근데 마침 여기에 보면 연애하듯 살아라고 말씀을 하셨길래 아, 저랑 공감하는 것이 참 많구나 박사님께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책 꼭 한번 자세히 한번 읽어봐서 저 또한 연애하듯 제가 늘 얘기했지만은 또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계묘년, 아, 토끼 해인데 토끼가 뒷다리가 간 이유를 오늘 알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을 위해서 파이팅 한번 해주실까요?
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서 우리 모든 분들 와이씨와이 소통 화이팅!
뭐라고 할까요? 저 거기, 저기 보시고.
화이팅!